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사 클레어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시즌이 코앞에 다가왔는데요. 집에서 예쁘게 크리스마스 테이블을 꾸밀 수 있는 레시피로 준비해보았으니까 같이 함께 만들어 볼까요? 리스 샐러드는 크리스마스 장식인 리스 모양을 따라서 만들면 됩니다. 샐러드용 채소를 동그라미 모양으로 담아주고 제철 과일과 치즈로 장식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상큼한 드레싱을 뿌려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요즘 유행하는 캐모마일 릴렉서, 매장에서 품절이라 사서 마시기도 힘들다지요. 물에 캐모마일 티백을 진하게 우려내고 복숭아 맛이 나는 음료를 섞어주면 정말 비슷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만으로도 크리스마스 식탁이 화려해졌는데요. 모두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한 끼 되세요.